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2장 20절로 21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자신을 죄에 대해 죽은 자로 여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1월의 품성은 절제입니다. 자기관리, 자기조절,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절제는 결실을 위한 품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열매를 원하시니 훈련을 통하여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실천사항으로 첫째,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욕망을 권리로 여기지 않는다. 스스로 제한을 둔다. 화가 나면 뭔가 잘못된 신호로 안다. 옳지 않은 것들을 멀리한다. 자신을 죄에 대해 죽은 자로 여긴다. 죄에 대해 자신을 죽은 자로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서 6장 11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했습니다. 죄에 대해서 죽은 자로 여기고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는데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의미는 무엇일까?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20절에 세 가지 정도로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곧 나의 십자가다라고 여기는 것이죠. 두 번째는 나는 죽었고 그리스도께서 사셨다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십자가는 죄를 지은 자가 형벌을 받는 사형틀입니다. 죄의 대가로 죽는 것이죠. 따라서 나는 죽었다. 그리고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라고 그렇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내 육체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십자가 이전의 삶과 십자가 이후의 삶이 똑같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이유가 없죠. 그 십자가 복음을 2000년 동안 연결하셔서 우리에게까지 전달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이유도 없죠. 따라서 십자가 이후의 삶은 반드시 달라야 합니다. 믿음 이후의 삶이 달라져야 되는데 그 삶을 한마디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위해 살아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믿음 안에서 살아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믿음은 어떤 것이냐? 나는 죄인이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다. 그로 말미암아 나는 죄 용서받았고 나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그 안에서 반드시 살아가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 안에서 다시 죄를 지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사실을 인정을 하는데 죄를 지을 수 없겠죠. 죄는 그 모양이라도 버리게 될 것입니다. 21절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죄의 모양도 버린다라는 것은 율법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도 아닙니다. 율법에 따라서 죄를 정의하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이 헛되게 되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모습을 어떻게 보실까? 내가 예수 안에 다시 살아난 자인데 하나님께서 내 삶을 기뻐하실까? 그렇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빌립보서 3장 6절 이하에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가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율법에 의해서는 흠이 없는 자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는 부족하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발견되기를 원한다. 즉 예수님께서 나를 보실 때에 나를 인정하시고 기뻐하실 만한 그러한 삶을 살겠다라고 결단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런즉 너희가 무엇 먹든지 무엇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여기는 것은 율법적인 차원을 넘어서서 이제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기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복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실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율법에는 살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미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셨죠. 형제를 업신여기지도 말고 형제를 판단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에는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셨죠. 그러나 복음 안에서 음욕도 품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복음 안에서 예수님께서 과연 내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 그 삶을 찾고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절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 안에서의 삶은 철저한 절제의 삶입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살기 위하여 육체의 소욕을 제어하는 것, 내 육신을 쳐 복종시키는 것, 그것이 바로 절제입니다. 오늘까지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여긴다라는 훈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의 십자가이다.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라는 것을 먼저 고백하시고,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나는 이제 그리스도로 산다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육체를 가지고 사는 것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행하든지 믿음 안에서 나는 구원받은 자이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 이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승리해서 절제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